제가 반템포 빠르게 떴어요.
음. 아, 뭐, 음.
제 생각에도 잡자마자 바로 올라간 느낌이었어요. 난 반템포 빨랐어.
반템포 빠르게 뛰는구나. 아, 나는 one, two, 이렇게 뛰거든.
아, 아까 저기서 floater 던진 거 있잖아요.
예.
커팅 floater.
예. 음.
그거는 정템포고, 아까 형님 앞에서 넣은 거,
음. 그, 그, 어.
그거는 반템포 빠른 레이업이에요. 왜냐면 정으로 뛰면은 형님한테 발리니까, 제가 높이가 지니까.
음. 안 돼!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파이팅!
어쩔 수 없어요. 형님. 키 작은 사람들 농구하려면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해서 레이업을 해야 됩니다.
예. 아. 맞지, 맞지.
어, 저거 살짝 위험했는데? 스텝이.
금방 스텝도 위험했지 않나.
예. 살짝 점프 스텝 같아서.
대현이 날라다닌다.
어, 대한님 근데 진짜 그 긴 곳은 진짜 잘 보는 것 같아요.
음.
축구를 하셔서 그런가.
그, 그런 스루 패스 이런 거 하고.
예, 그런 감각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
4초!
저 기린, 저 기린 어떡해.
아, 오늘 주원이까지 오고, 아, 너무 힘들다.
오늘 시쌤
까지 왔으면 죽었다.
거의 저희 풀 전력.
동환이 미선한데.
야, 나이스 패스. 아, 오늘 외곽이 전체적으로 좀 안 터져주네. <laughs> 주원이가 저 슛 쏘는 거 보자마자 어, 평소랑 슛 쏘는 게 틀린데 그러고 1점 올려줘요.
응? 주원이는 딱 바로 보면 알구나.
예, 저랑 거의 한 14년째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틈만 보면 바로 하고
응.
야, 근데 확실히 흐름이 한 번만 잡으면은 금방금방 따라잡아서.
첫 쿼터는 전체적으로 멍.
예.
<laughs> 1게임은 우리 팀은 멍 때리고
아직 모릅니다. 이 턴오버 한 번이 또 게임을 어떻게 바꿀지 몰라서
흐름이 무너지니까.
지금은 딱 시속 게임 상태라 봐야 돼요.
응. 오늘 상현이가 미들 감이 좋다. 네. 취소.
아까 오.
눈 찔린 것 같은데.
저 친구끼리 팀 킬 어떻게 해요?
대한이 교체!
어 이제 두 분 술 안 드시겠네.
대한이 교체! 어떻게? 할 수 있어!
어우 저거 넣었으면 컸다. 어, 와 읽었어.
저런 거 잘해. 아마 스틸 확률이 우리 팀에서 제일 높을 거야. 스틸, 포, 스, 스틸 포인트가.
확실히 그 코스가 코스를 확실히 읽고 있는 것 같아.
예. 응. 응.
아우
5초!
과연 야 진짜 안 들어간다.
안 돼! 동환이 할 수 있어! 안 돼!
아 저것도 나이스. 저것도 나이스.
뒤에 까비, 까비! 우리, 근데 가드가 너무 많다, 우리는.
페인트네요.
우리 팀이 원래 가드가 많나?
저희 팀에는 아무래도 빅 자원보다는 스몰 자원이 좀 많죠.
응. 응. 그래도 앞선이 너무 많다.
저희도 근데 지금 지성님이랑 지훈님, 명수님 세 분 제외하고는 다 공격할 때 앞선을 주로 보는 사람들이라.
응. 응. 응.
근데 저희는 이제 뭐 성현님이나 상훈이나 이렇게 전화 포워드로도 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면이 좀 많다고 해야 되나요?
응. 그렇지, 그렇지. 그냥 겸용으로 뛸 사람이 많이.
옵션이 많죠.
나이스 비!
와! 저 길이 누가 막을 거야?
상훈이 vs 동환.
자, 미친 게 돼, 미친 게. 야!
와, 나이스!
야, 동아리가 미쳐 날뜁니다.
쟤 내일 새벽 5시 가야 된다고 들었는데.
음. 질 수 없지. 지금 지금 뭐 안 풀리니까 제일 열정 올라왔다 지금. 안 들어가.
야 높이, 높이.
상대가 상대가 철성인데.
야, 잘 팠는데.
이거 오늘 오늘 기린 마음껏 때리라고 얻어내.
야, 기린.
슛 안 때리면 안 된다고.
사실 재호가 푸- 안 풀어주면 좀 많이 힘들긴 해요.
어. 어.
재호가 빠지는 순간 행님 혼자 골밑에 버티기 힘들어서.
어. 3점.
아우, 진짜 들어갔다.
아, 까비.
다인 것 같은데.
오, 과연 요거는 야!
동환이가 미쳐 날뛴다.
동환이 멋있다. 상훈이 털렸다.
네, 지금 분위기가 옐로우로 기우는 느낌이죠. 확실히 안 풀릴 때 속공은 좀 큰 것 같아.
나이스 그린!
한번 끝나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근데 1분도 안 남았다.
안 풀릴 때 속공은 진짜 좀 크거든. 근데 지금 블랙은 외곽 위주 경기가 좀 나오고 있고 옐로우는 수비에다 속공으로 풀고 있거든. 오.
누워서 3점이 터지네.
이러면은 모르긴 한데 아직은 옐로우가 좀 더 분위기상 유리합니다.
뒤에 4점! 까비 까비! 나이스! 아, 저거 힘들지? 저각, 저 각도 엄청 힘들다, 이거.
저 갖고는 아무래도 fadeaway니까 일반적인 슛보다는 확률이 많이 낮아질 수밖에. 패스 한 발짝 늦었거든요.
10초, 10초!
깔끔하게 하나 해야 돼. 깔끔하게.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한 번 쏠 수 있어. 딥. 아유.